오늘 근데 휴방할 수밖에 없어. 왜냐? 예비군 가야 돼요. 예비군 네, 금요일날 갔어요. 네, 금요일날 가니까 쉬어야지. 아침에 일어나야 되잖아. 그럼 금요일도 쉬고 목요일도 쉬나요? 예. 예. 그 다음 토요일날은 인벤 해설, 아니 인벤 해설, <laughs> 아니 입에 붙었다. 인벤 해설이. 저 인벤 저 예선 가고. 아, 근데 웬만하면 킬게요. 웬만하면 베개 수렴하게 킬게요. 근데 여러분들한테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, 저 요즘에 약간 지쳤어요. 일 년 동안 열심히 달려왔잖아요. 이번 연도부터 열심히 한 거 아시죠? 근데 이제 슬슬 힘이 달리고 있어. 뭐 인벤 강점기 때 많이 쉬었잖아 하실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저는 사실 인벤 나갈 때가 더 힘들었어요. 인벤 나갈 때가 난 더 힘들었어. 약간 힘이 달리고 있어. 아니 방송 접는다는 게 아니라, 아니 내일 쉰다고요. 방송 접는 게 아니라, 아니 내일 쉰다, 쉰다는 것도 안 돼? 목요일 원래 루교일이라고 목요일 쉰다는데 왜 내가 요즘에 힘들다는 얘기를 해야 돼? 생각해보니까.